어제 법사위 상황에 대해서 소병철 간사님이 좀 말씀해 주시면 제일 정확할 텐데 아쉽게도 오늘 다른 일정 때문에 오시지 못하셔서 제가 좀 말씀을 좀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동관 방통위원장은 도대체 국민의힘에게 얼마나 소중한 존재입니까? 너무 궁금한데요. 어, 지금 국민의힘은 이동관 방통위원장을 지키기 위해서 민생 법안들 다 던져버리고요. 헌재 소장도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예산안도 곧 던져버릴 것 같은 기세입니다. 어제 법사위에 백삼십사 개 법안이 심사 예정이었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이 중에는 교권 보호를 위한 아동학대 처벌법 개정안도 있었습니다. 아, 이 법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많은 교사분들이 수주 동안 주말마다 거리에 나오셨었습니다. 그걸 다 잊어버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민의힘이 꼭 필요하다고 얘기했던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 개정안, 자연재해 대책법 개정안 이런 것들도 있었어요. 근데 다 던져버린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 이동관님을 위해서 다 던져버린 거죠. 그리고 사법 공백을 운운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헌재 소장에 대한 임명 절차 진행하기로 합의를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안 하겠답니다. 그럼 사법부 공백을 지금까지 운운했던 건 다 뭡니까? 그렇게 이동관 위원장이 소중합니까? 심지어 지금 예산도 던져버릴 기세인데 십일월 삼십일, 십이월 일일 얘기하면서 예산안 합의 운운하고 있습니다. 이 속마음은 예산안 합의 안, 안 되게 만들어서 사실상 무력화시키고 본회의 무력화시키고 탄핵 막겠다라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민생, 안전, 사법 공백 다 외면하고 오로지 이동관만 살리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심각한 문제고요. 국회가 정상적으로 돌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법사위가 이런 식으로 운영되면 법사위가 국회 전체를 흔드는, 꼬리가 몸통을 흐르는, 흔드는 그런 모양새가 됩니다. 여야 합의도 무력화시키는 거고 의장님의 본회의 관련된 권한도 침해하는 것입니다. 하루 속히 정상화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법사위원장의 반성, 사과, 재발방지 약속 이런 것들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입니다.